안녕하세요, SOOART입니다. 아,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로 그림 설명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이 여러분들의 여러와 같은 성원은 없었지만 그래도 나쁘다고 욕하시는 분들은 없으셔서 당분간 계속 올려볼까 합니다. 근데 이게 상당히 잡다하게 편집일이 많아지면서 어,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어, 됩니다. 다행인지 뭐 불행인지 코로나로 인해서 강의가 전면 어, 휴강 상태가 되는 바람에 이런 영상을 만들게도 되는데요. 어, 시간이 많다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내가 하는 일에 고마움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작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여러분들도 힘들 좀 내시고 어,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릴 그림은 어, 부드러운 뒷산을 습식 기법으로 표현하는 방법과 그 드라이한 기법으로 표현되는 논과 그 밭의 어울림을 살펴보시면 좋을 겁니다. 음, 일단 부드러운 뒷산을 표현을 하려면 음, 화지가 젖은 상태가 되어야겠죠. 자, 스프레이를 뿌려줍니다. 흥건히 젖은 그 상태로 옅은 녹색들을 전체 산을 이제 통으로 보면서 칠을 해줍니다. 부분적으로 칠하지 마시고요. 자, 좀 더 진한 녹색으로 칠을 해주고요. 약간씩 다른 녹색들을 조금씩 섞어서 조색을 하시면 변화감 있는 산이 만들어집니다. 어, 어, 먼저 한 색을 먼저 단순하게 어, 칠하고 나서 마르기 전에 다른 색들을 그 위에 올려주셔도 어, 상관없습니다. 자, 좀 더 짙은 녹색으로 용기를 내셔서 칠을 해줍니다. 음, 하늘로 먼저 이렇게 향해 있는 나무들이 있죠. 그 나무들을 위쪽 처리를 해주는 단계죠. 네, 살살 쳐서 하늘 방향으로 올려주세요. 음, 뾰족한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속도를 좀 빨리 해서요.
자, 그리고 이제 밑쪽으로 갈수록 조금 어두워지니까요. 밑에 쪽에 흐름들을, 색깔들의 변화를 주면서 조금씩 진하게 칠을 해줍니다. 네, 위쪽으로도요. 나무의 덩어리 덩어리들이 어, 이렇게 있는데, 어, 뭐 그 흐름들을, 그 덩어리들을 형성을 잘 해주셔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되셨다면, 자, 다음 단계는 이제 용기를 내셔야 될 단-, 단계인데요. 자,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영상이 좀 날라갔어요. 자, 굉장히 진한 색으로, 진한 색으로 용기를 내셔서 강력한 부분들을 칠을 해줍니다. 화지가 젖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칠을 해주셔도, 어, 스무스하게 연결들이 이제 되고 있죠. 처음에 칠할 때 겁이 좀 나겠지만, 네. 그래서 부분 부분들을 강조를 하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덩어리 덩어리, 나무의 덩어리 덩어리들이 있고, 그 덩어리에 빛을 받지 않는 밑부분들은 한 번씩 더 눌러서 칠을 해주게 되죠. 자, 이제 바닥을 칠할 차례입니다. 자, 바닥은 네, 굉장히 이제 드라이한 기법으로 물기를 많이 빼서 과감하게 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약간 거석한 느낌이 되어야겠죠? 뭐 칠을 하면서 희끗희끗하게 남는 부분들, 희끗하게 남는 부분들은 빛을 다이렉트로 받는 부분들이 되겠, 되겠죠? 그, 그, 그런 부분들은 이제 들판에 꽃이 되기도 하고 길이 되기도 합니다. 내가 의도를 어느 정도만 하고, 어, 그 나머지 부분들은, 남는 부분들은 우연적인 기법으로 남겨놓는 것들이 훨씬 자연스럽게, 어, 표현이 되실 겁니다. 음, 그러면서 남는 부분들을 역이용해서 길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과정입니다. 브라운 계통의 어떤 색깔들을 군데군데 이제 흙의 어떤 느낌들도, 어, 표현이 되어야 하니까요. 음, 약간씩 표현들을 해주고, 다음에 이제 솟아있는 어떤 그 풀들, 풀의 덩어리들을 너무 평면적이면 재미가 없으니까요. 슬쩍슬쩍 찍어서 덩어리들을, 풀의 덩어리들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음, 수업을 하다가 보면은 그 스케치를 하지 않고 어떻게 아, 초보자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스케치를 구체적으로 했었을 때와 하지 않았었을 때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 뭐 제가 회원분들에게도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스케치를 많, 많이 하게 되면 아, 내가 그려놓은 형태를 아무래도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그림들이 굉장히 많이 정형화되고 어, 틀에 박힌 어떤 느낌들이 생기게 되거든요. 같이 병행을 하시면서 연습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스케치를 하지 않았었을 때의 어떤 장점은 음, 굉장히 이렇게 자유롭게 칠할 수 있어서 응용력을 내가 키울 수 있는 아, 그런 기회가 되, 되기도 합니다. 응용력을 키워나가는 어, 힘을 기르려면 어, 스케치를 한 반 정도만 이렇게 해서 채색을 해보면 얻어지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좀 막막하시겠지만 그게 마음 먹기 나름이거든요. 음, 스케치를 하지 않았어도 내가 물감으로 그냥 아, 스케치를 한다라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접근을 하면 훨씬 더 자유로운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겁니다. 자연스럽게. 자, 나무의 아주 어두운 부분들을, 가장 어두운 부분들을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나무의 덩어리 덩어리들을 생각하시면서 어느 부분이 어두워질는지 판단들을 하셔서 어, 나무의 밑부분과 지붕이 시작되는 지점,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강조를 많이 해줘야 집이 튀어나오게 되고 어, 그림들의 어떤 포인트들이 되기 때문에 아, 집의 윗부분들 뭐 이런 부분들은 강조를 음, 아주 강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것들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도식적으로 뺑 눌러서 해주면 그림이 더 이상해지겠죠? 음. 중간 톤으로도 연결을 해주고요. 어, 군데군데 아주 작은 점들로 이루어져서 나무의 디테일, 디테일한 부분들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풀들을 거의 마지막 색으로 찍어주면서 정리해주고 있어요. 음, 너무 힘이 없으니까 앞에 부분에서 뭐 포인트들을 주는 어떤 요소로서 그 풀들의 어두운 부분들을 강조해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쪽에 이제 뚝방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뚝방 부분을 정리를 해주면서 음, 힘을 좀 주게 되면 그림들이 조금 더 완벽하게 구성이 되겠죠. 좋습니다. 이제 강력하게 조금 힘을 주면서 찍어주면 완성도가 훨씬 높아지고 있죠. 음, 마지막 색입니다. 거의. 이런 부분들이 참 그 애매하고 어, 힘들죠. 어디를 포인트들을 더 줘서 그림의 완성도를 높여갈 것인지, 참 이게 어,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이 있듯이 음, 그 구조들을 조금 좀 음, 이해를 하셔야 저것들이 이제 그, 어, 그릴 수 있는 게 되는데 막막하죠. <laughs> 어, 방법은 없습니다. 많이 깊이 있게 어, 사물들을 관찰하는 그런 눈들을 기르시는 수밖에 없죠. 사물을 허투루 보지 마세요. 나무의 음영의 변화감들을 조금씩 주고 있어요. 그 집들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위쪽을 조금 더 어둡게 해주고요. 멀리 보이는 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능선의 어떤 표현들도 조금은 어둡게 해주고요. 자, 이제 뒤쪽에 어떤 그, 어, 산들에서 덩어리들이 너무 그 경직되게 뭉쳐져 있는 부분들을 조금씩 풀어주면서 어, 멀리 있는 어떤 그 산의 표현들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집 부분에 조금 더 구체적인 뭐 이제 문들이라든가 창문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세필로 표현을 해주면서 막바지 작업들을 해 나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네. 어, 그림들의 포인트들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약간 붉은색들을 그 표현을 해주게 되는데, 붉은 색깔 계통들이 연한 아, 붉은 색깔 가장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꽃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액센트를 살짝 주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어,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아, 그런 색으로서는 지금 쓰는 어떤 그 어, 오페라나 뭐 오렌지색 뭐 이런 색깔들이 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 아주 세부적인 부분들입니다. 아주 세부적인 부분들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집들도 지금 저게 제가 처음에 스케치한 것과는 완전히 좀 달라졌거든요. 어, 뒷산을 칠하면서 여백들이 남는 부분들을 어, 스케치 없이 저렇게 우연적으로 내가 예측하지 않았지만 우연적으로 남는 부분들을 역이용해서 어, 집들을 슬쩍 그려줬을 때 그 느낌들은 스케치를 내가 해줬을 때의 어떤 집들과는 굉장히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역이용해주는, 여백을 역이, 역이용해주는 그런 방법들도 한번 생각들 해보세요. 음. 자, 이제 음, 약간씩의 변화들만 주면 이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예, 끝 마무리들 잘 보셔야, 잘 보셔야 이해가 되실 거예요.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크게 초반에 어떤 크게 흐름을 잡고 초반, 중반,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점차 어려워지거든요. 어느 순간 그림이 아, 색깔의 어떤 그 도가 넘어가면서 어, 탁해지기 시작하고 망가지는 어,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방법이 있느냐? 방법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 느껴보셔야 하는, 느껴보셔야 하는 것밖에 없어요. 느끼셔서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자, 조금씩 뿌려서 이제 그 풀의 어떤 느낌들을 조금 더 음, 다양하게 표현을 해주고요. 포인트 되는 어두운 색깔들을 찍어서 완성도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네, 거의 다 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어, 어디를 더 해야 되나? 아, 뭐 이렇게 고민이 되는데요. 음, 아, 지금 이제 아크릴 물감으로 이제 멀리 이제 세밀하게 빛을 받는 부분들, 저런 부분들을 뭐 남겨놓고 칠할 수는 없죠. 어, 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다 칠을 하고 나서 아크릴이나 이런 것들로 그 하이라이트 부분들을 그렇게 칠을 해주는 것들이 훨씬 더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어색하게 남겨놓고 칠할, 칠을 하다가 저런 부분들까지 음, 그 붓질이 훨씬 더 많아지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죠. 자, 거의 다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점점 찍어주고요. 톡 찍어주고 좌우의 어떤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오른쪽 산보다 왼쪽 산들이 조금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요. 조금씩 더 부분 부분들을 좀 칠을 해주는 과정입니다. 자, 됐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어, 그림을 따라서 그리시는 분들은 어, 초반, 중반 처리 과정을 따라 하시면 돼요. 뒷부, 후반부, 후반부의 그 디테일한 부분들을 그 따라 하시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반, 중반 과정이 익숙해졌을 때 그때 가서 이제 그림의 후반부 처리 과정들은 고민하시면 되거든요. 미리 사서 걱정하지 마시고 따라 그릴 수 있는 데까지 일단 그려보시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느라고 수고들 하셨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해주실 거죠? 음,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